이, 음, 야,
어, 얼른. <clears throat> 아까.
음,
음,
음.
강.
여기도 좀 더 가나요?
응? 아니, 아무것도 안 했어.
자, 이거.
나 카드밖에 안 써.
음.
아, 그래. 아. 아유.
왜 뭘 넣고 다녔는지 모르겠어. 학생증이랑 넣고 다녔어.
네, 학생증.
근데 학생증 잃어버렸어.
아,
야, 얼른, 얼른 앉아.
학교에 있을걸?
야, 자, 어디야? 77, 구와 절.
응.
구절, 구절, 구구절절.
하하. 자, 여기에서 니들 그거.
저 질문이요?
어,
A 7 11이요.
<clears throat> 잠깐만. <clears throat> 어, 어, 지호야. 뭐라고?
1번, 7번, 11번이요.
어, 1번, 7번, 11번. <clears throat> 야, 들어와, 얼른. 응.
지금 못하노.
누가 이겼어?
아직 안 끝났어.
안 끝났어?
봐줬어.
<clears throat> 자, 1번 봐봐.
그, 괜찮아.
1번은, 자, 뭐죠? I didn't know 하고 나는 몰랐지.
아,
<clears throat> 자, about 이렇게 가로 열고
네.
about the weather. 자,
저 8번이요.
어,
어, 저도요.
<clears throat> 그래요? <clears throat> 자, 나는 몰랐어. 자, 이거 그 전치사죠.
아, 네.
어, 쓰고 the weather하고 was 만약에 해버리면 어떻게 되죠?
네.
SV가 되잖아.
네.
전치사 뒤에 SV 바로 나올 수 있습니까?
명사,
얘가 뭐 명사 절이야?
전치사 뒤에 명사 아니에요?
아, 아, 난 8번 아니야.
어, 명사인데 봐봐. 그러니까 전치사 뒤에 명사 썼잖아, 그지?
네.
그럼 네가 만약에 was라고 하면 어떻게 할 건데?
안 되죠.
안 되잖아.
명사니까 being 써야죠.
명사니까 being이 아니고 지금 이게 아니야. 이게 명사가 아니고 얘가 명사예요.
아, 그래요?
어. 자, <clears throat> 자, 전치사 뒤에 명사, 이거 동명사.
네.
동명사 앞에 나온 얘 뭐죠? 그때 얘기했지.
의미상 주어.
그때 지난 금요일 날 얘가 의미상의 주어죠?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
네.
이거 뭐 보니까 그냥 목적격으로 쓰인 거잖아.
네.
그래서 얘를 의주로 보고 여기서 이 about 전치사의 목적어, 전치사 뒤에 명사, 얘가 바로 동명사. 뭐야? 오케이? <clears throat> 그러면 얘가 만약에 이렇게 하면 뭐야? 난 몰랐어. 뭐에 대해서? 얘가 이거에 한 거에 대해서.
음.
그냥 그대로 쓰면 날씨가 이 지역에서 날씨가 진짜 안, 그거 하다 라는 걸 몰랐다. 오케이? 됐어? <clears throat> 자, 요런 구조. 하고 다음에 이거 강조 이거 설명해야 되는데. 아이씨. 자, 7번. 7번은 또 같죠. The weather is 해버리면 SV잖아. 근데 여기 또 SV잖아.
네.
그게 없잖아. 접속사 없지.
네.
그러니까 접속사를 포함하는 요거.
아, 관계 동사.
여기서 being은 뭐죠?
그건가?
동명사입니까?
네, 그거죠.
여기서 ing 뭐야?
분사구문.
분사 구문이어야지. 여기서 얘는 분사 구문. 왜? 접속사 역할을 해줘야 되니까.
접속사 네.
아,
그죠? 근데 분사 구문인데 뭐야? 주어를 써줬네요. 왜? 주어가 다르니까.
네.
독립분사 구문. 그쵸? 날씨가 추우니까 you had better죠. Had better 동사 원형.
네.
너는 실내에 있는 게 낫다. 예? 7번. <clears throat> 그 다음에 8번.
근데 저거 7번이랑 똑같은 거 맞죠?
7번이랑 완전 똑같은 건 아니고, 자, <clears throat> 누구야?
네.
서진, 이거 뭐죠? You seem to be
저 됐어요.
ignorant of.
네.
뭐예요, 이게 뜻이?
아, 뜻이 뭐냐고요?
여기서 ignorant가 뭐죠?
어, 모르다, 무시하다.
뭐에 대해 무지하다라는 거지. 너는 이거를 모르는 것처럼 보여.
너 자신을 알라.
여기 being이죠.
네.
이거 전치사 뒤에. 이거.
저 of를 못 가.
어?
전치사 뒤에요? 네? 그럼 동명사,
전치사 뒤에 이거, 이게 명사라고. 네.
분사 구문이 명사로 쓸 수 있어요?
이게 왜 분사 구문이지? 동명사인데.
아니요?
저 전치사 뒤지 않나?
뭐 얘기하는 거야, 너 지금? 너 뭐 there being에서 분사 구문으로 온 거야? 아니야, 이거. 전치사 뒤가 동명사야, 이거 지금.
잘못했어요.
<clears throat> 자, 있지, 뭐. 엄청 많은 관점들이 있다라는 것을 너는 그거를 좀 거기에서 모르는 것처럼 보이구나.
음.
서로의 생각들이 다르다는 걸. 오케이? <clears throat> 됐죠? 11번. Can you think of teachers? 이거 of 뒤에 이거 동명사. 얘가 의미상 주어지. 지워보지?
네.
됐어? 너는 생각할 수 있냐? 선생님들이 such a thing. 뭐죠? 그러한 것. Such a 명사. 그지? 선생님들이 그런 짓거리를 한 거를 너는 상상이라도 해볼 수 있냐?
근데
어.
of teachers를 목적어로 보고 doing을 of teachers를 목적어로 해요.
응. 뭐로? 목적어 안 되죠? Of인데 어떻게 목적어가 돼? 이거 전치사인데요. 이게 목적어는 명사만 되잖아.
아, 그런 거 같던 것 같은데.
이거 명사 아니죠? 어?
막 자동사인데 뒤에 뭐 붙여서 목적어 줄 수 있는 거
자,
비슷한 거 아니에요?
자동사. 이게 think에서 자동사죠? 자동사지.
네,
그래서 자동사 뒤에 전치사 쓰고 목적어 쓸 수 있잖아.
네,
얘가 목적어 아니고 얘가 목적어라니까. 전치사 뒤에 명사 나와야잖아.
네.
얘가 그게 아니고 얘가 명사라고.
아, teacher,
얘가 명사면서 명사가 목적어 자리. 전치사 뒤에 목적어.
teacher 의미상의 주어고.
얘가 의미상의 주어. 아까 네가 1번에서 물어본 게 똑같은 거야. 그렇죠? 오케이? 그래서 Can you think of doing? 이죠. 너 생각해 본 적 있냐? 그러한 것을 하는 것을. 근데 누가? 선생님들이.
음.
오케이? 됐죠? <clears throat> 오케이?
네.
자, 그러면 78을 잠깐 볼 건데, 몰라. 설명을 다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다.
음,
일단 최대한 해보고 너무 시간이 막 간다 싶으면 중간에 끊어야 될 것 같긴 한데. <clears throat> 그리고 일단, 어?
강조 구문? 아니 그냥 강조 구문이라 얘기해봤어요.
어. 자, 이거, 아, 이거 오늘 설명 다 못하겠다. <clears throat> 자, 일단은 최대한 할 수 있는 데까지 하고, 할게요. 자, 이거 있죠?
네.
주영아?
네.
오케이?
강조 구문인데 비교급 강조는 왜 나와요? 아, 강조.
<laughs> 진짜 새끼. <laughs> 자, 이거는 이제 more intelligent 나왔죠? 비교급?
네.
그러니까 이거 very 안 되죠?
네.
Very는 원급을 강조한다.
네.
이게 even more. 여기 비교급 강조는 훨씬으로 해석하죠?
심지어 더.
자, 돌고래는 훨씬 더 똑똑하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그쵸.
자, 네. 자, 첫 번째 거 <clears throat> 한번 볼게요. 자, 이거 뭐라 나왔습니까?
사실.
문장의 내용이 사실이라는 점을 강조할 때 이거 두 강조의 두죠.
음,
음,
이거 강조의 do예요. 1번은 강조의 do.
강조.
뭐 이런 거 있죠. 나는 그녀를 정말로 좋아해. 원래는 그냥 I like 해도 되는데 I like her, 근데 I do like her. 얘가 이렇게 강조하는 거죠. 나는 정말로 좋아한다.
음. 3인칭 단수여도 동사 원형 써요?
3인칭 단수.
단수.
그래, 예를 들어서 he likes her 있죠.
네.
이거를 like를 강조하고 싶어. 그러면 어떻게 한다?
음,
He does 쓰고 뒤에 동사 원형 써야 돼요, 이거.
단수.
He does like her.
뭐 당연하죠. 여기 does s 갖고 하니까. 그래서 강조의 do 뒤에는 뭔다? 동사 원형. 동사의 <clears throat> 원형. <clears throat> 자, 그래서 do does 하고 동사 원형을 사용한다. 얘는 명령문과 조건문에 사용되어 명령과 조건을 강조한다. 자, 뭐 이렇게 쓴다라는 거죠. I do hope. 난 정말로 한다. 그 다음에 do come with us. 이게 다 강조야. 강조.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 do는 언제? 여기는 안 나왔네. 일반 동사 강조하는 거야. 당연하죠.
네.
<clears throat> do는 거기다 써놔요. 일반 동사를 강조하는 거. <clears throat> 다른 동사가 아니라 일반 동사 강조할 때. Do come with us. 요거 있죠. 요 두 번째 거. 이때 강조 구문이거든요. 저번에 너희 이번 시험 범위라고 그랬지.
음.
이거는 지금 설명하려면 조금 걸려요. 걸려서 여기 3번 설명하고 그 다음에 뭐 다음 시간에 하든가 할게요. 자, 3번. 뭐라 나왔습니까?
의문사 뒤에 사용되는.
의문사 뒤에 사용되는 뭐 이런 것들 있죠.
네.
이런 것들은 도대체라는 의미로 의문의 뜻에 뭐 이런 거를 가미시키는 역할을 한다. 자, 이거 어떻게 되어 있는 거죠? Ever, 그 다음에 on earth, 그 다음에 in the world.
음.
야, 이거 읽어봐.
However did he escape?
<laughs> How, 이거는 however 붙어있는 게 아니야. 그죠?
음,
However did he escape?
꼭 그렇게 ever 해야 돼요?
그렇지. 얘를 강조하는 거거든.
However.
이렇게 해야 뭐야, 듣기도 잘 되는 거야.
어, 오케이, 오케이.
실제 원어민처럼. 그러면 얘가 없어도 말 되죠, 지금. How did he escape야.
How did he escape?
음.
뭐야? 얘는 강조는 다 없어도 되는 거야, 지금. 뭐야? 어떻게 그가 도망쳤냐라는 거야.
주역 맞습니까?
맞아요.
근데 여기서 얘는 뭐야? 도대체 어떻게?
도대체.
얘가 이제 요 의미를 강조. 자, 그 다음에 이건 뭐야? 읽어봐.
What on earth
What on earth 이렇게 되는 거야. What on earth?
<laughs> do you mean by?
주영아, 정신 차리고.
Do you mean by
Do you mean by? What do you mean? 원래죠 이거죠.
쌤, 근데
너는 그게 뭔 그것으로 뭘 의미하는 거냐? 뭐?
on earth가 어떻게 도대체가 돼요?
아, 이거는 지들이 쓰는 표현이야.
아, 그냥 지들이 그냥 꼴리는 게
쓰는 표현. 그렇지.
오케이.
예를 들어 뭐 그냥 what the fuck 이런 거랑 같은 거죠.
아,
what?
<laughs> 너 되게 좋아한다.
Oh,
<laughs> 자, 이거는 뭐야?
What the fuck is
where in the world?
Where in the world?
Where <laughs>
아, in the world 해야겠구나.
Where in the world did you buy the
Where in the world did you find?
그래서 원래는 where did you buy the book이죠. 어디서 그 책을 샀냐? 도대체 어디에서?
book?
와, 이거 진짜 절판되고 막 그랬는데 이거 어떻게 구해? 어떻게 샀냐?
금서인 거 아니야?
이걸 이제 강조한 거죠. 오케이? <clears throat>
음.
이게 AI 이거 다 이거는 다음 시간에 해서 할게요. 알지? 자, <clears throat> 일단 그러면 이거 대치동 78 문제 푸는 거는 아직 빼고 이거 대치동 두 개 해오고 두 개 해오고 다른 거 숙제 <clears throat> 원래대로 합시다. 근데 우리가 일단 목요일까지 해오는 숙제 있지. 그래서 하루에 몇 개씩 해서 해야 돼.
쌤.